어, 이분들이 인기를 좀 타고나신 분들이 많네.
음.
어, 그리고 언제나 주위 사람들이 좀 도와주는 귀인복을 좀 타고나신 분들이 많고요. 어, 본인이 노력한 만큼 발전해 나가는 사주들이 많으시고, 또 대인관계 운도 이분들이 좋으세요.
네.
그러니까 인기를 얻고 사람들이 귀, 주위 사람들이 날 도와주다 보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음, 네.
어, 이번 시간에 한번 질문 드려보고 싶은 게 목요일에 태어난 사람의 타고난 복과 운명입니다.
음, 네. 음. 여러분들 목요일에 태어나신 분들 설명을 드릴게요. 우리 그 네이버에 들어가시면은요, 그 변환기라는 게 있어요. 생년월일, 뭐 음력, 양력 이렇게 치시면 제가 태어났던 그 해의 달력이 떠요. 거기에 보시면 제가 몇 호일에 태어났는지 그 생년월일을 치시면 나오니까 활용하셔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 목요일에 태어나시는 분들, 어, 이분들이 인기를 좀 타고나신 분들이 많네.
음.
어, 그리고 언제나 주위 사람들이 좀 도와주는 귀인복을 좀 타고나신 분들이 많고요. 어, 본인이 노력한 만큼 발전해 나가는 사주들이 많으시고, 또 대인관계 운도 이분들이 좋으세요.
네.
그러니까 인기를 얻고 사람들이 귀, 주위 사람들이 날 도와주다 보니까 대인관계도 당연히 좋지 않겠습니까? 근데 그 운이 없으면 또 안 되는데, 목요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그 대인관계 운도 굉장히 좋아요. 또, 어, 우리가 그 평범을 싫어하는 경우가 좀 있으셔서 어떻게 보면 정의감이 좀 강하시고, 이분들이 좀 의욕이 막 넘쳐. 어, 의욕이 넘쳐서 막, 막 전진해야 돼. 그 의욕을 가지고, 어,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. 한편으로는 또 이분들이 자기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컴플렉스 라고 하죠. 어, 컴플렉스를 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. 그리고 또 이분들이 고집이 좀 있으셔. 음, 내 고집을 좀 가지고 있는 이 목요일에 태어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분들이 음, 뭐 인기도 없고 주변에 막 이렇게 도와주는 귀인들은 있지만 내가 나를 좀 힘들게 한다? 왜? 더 인-, 이게 더 막 잘나야 될 것 같고, 더 막 잘해야 될 것 같고, 못하면 막 실망시킬 것 같고, 이러다 보니까 내 스스로를 막 쪼은단 말이야.
쪼는 거죠. 음.
쪼우다 보면 이분들이 너무 힘들어, 내 자신이. 그러니까 일을 해도 막 너무 지치는 거고, 어, 실수할까 봐 염려하고 걱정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해요. 자존심이 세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고민이 많고 생각이 많고 어떻게 하면 잘할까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, 정말 그거 어리석은 생각이시거든요. 그냥 예쁘게 봐주시면 예쁜 만큼 일하시면 되고, 나를 귀히 봐주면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면 되는 건데, 너무 잘하려고 하고 너무 막 하려고 그러니까 내가 지쳐버리고 내가 힘든 결과가 돼요. 이분들 경제적인 면에서도 좀 뛰어나시고요. 일에 대해서도 욕심도 많으시고, 매사에 억지로 하는 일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히려 화려한 인생이 허망함을 갖다 준다고, 어, 딱 할 수 있는 만큼 남들이 이렇게 해주면 아 그렇구나 더 열심히 해야지 하지 내 자신을 자책하지는 마세요. 그러다 보면 이분들이 어, 나를 너무 힘들게 해서 불행해. 남들은 나를 봤을 때 부러울진 모르겠지만 나는 불행해.
음.
우울하단 말이에요. 어, 그러니 그런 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이분들 좀 음, 성실하시다고 해야 되나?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.
네.
어, 그러니 내 여생을 좀 안락하게 보낼 수 있으려면은요, 내가 성실하게 우리가 뭐 굵고 짧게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가늘고 길게 가는 방법을 찾으셔야 될 것 같아.
음.
그러면 어, 나이가 먹고 이게 갈, 가면 갈수록 내 여생이 좀 안락하고 편안하다. 어, 특히 이분들은 이 목요일에 태어나신 분들은요, 부동산하고도 인연법이 좀 잘 맞으셔. 그러니까 땅에 투자한다든지 뭐 부동산을 좀 가지고 있는다든지, 왜냐면 금전이 좀 날르거든요, 이분들이.
음.
그러니 부동산 쪽으로도 잘 맞으니까 그쪽으로 투자하시는 것도 제자가 추천을 드리고, 그냥 너무 달리려고만 하지 말고요. 그냥 대인관계 유지 잘하면서 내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칭찬받고 또 만인들한테 어울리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인기를 얻어서 내가 살으라는 사주이니까요. 그냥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어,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가시면 좋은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만 조율 잘 해갖고 가시면 어, 오히려 이분들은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인간의 귀인의 도움을 항상 받으시니까 적절하게 조율만 맞추시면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